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음, <laughs> 저희 부부한테 좋은 소식이 생겨서 어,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소식 얼른 알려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들었어요. 너무 흔들리네. 짜잔! 저희 부부한테 아가가 찾아왔어요. 저희 아가 태명은 애플이에요. 애플이. 우리는 사과랑 굉장히 밀접한 사람이니까 애플이 어떤가? 애플이? 이렇게 생각을 해봤었어요. 근데 마침 저희 아가가 또 사월생이거든요. 출산 예정일이 사월 초예요. 그래서 음, 그러면 에이프릴 해서 애플이로 짓자 그랬어요. 음, 저희가 화천에 이사 오고 전입신고를 하고 바로 임산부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바로 화천군 보건소에서 임산부 축하 박스를 두 개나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받은 제품들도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그리고 화천에서 어, 걸고 또 밀고 있는 게 어, 아이 기르기 좋은 도시라고 이렇게 홍보를 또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화천에서 아이 기르기가 얼마나 <laughs> 좋은지 제가 직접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해요. 어, 그리고 제가 화천 와서 처음 알게 된 건데, 이 시골에서 임신 출산 겪으신 분들은 모두 아시겠지만 화천군 지역은, 지역의 산모들은 고위험군 산모로 분류가 돼요. 왜냐면 응급 상황 때 병원에 닿기까지 쉽지 않아서 음, 그 고위험군 산모로 분류가 되고, 아, 안전한 출산 인프라 구축 사업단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어, 여기서도 저한테 이제 화천군의 산모님 축하드립니다 이러고 또 선물 박스를 주셨어요. 뭐뭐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짜잔! 저희 집에 뭐 마땅한 테이블이 <laughs> 없어가지고 바닥에 깔아놨어요. 요게 화천군 보건소에, 화천 보건소에서 주신 축하 박스고, 이게 그 안전한 출산 인프라 구축 사업단에서 주신 거예요. 선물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언박싱을 좀 이렇게 촥 하고 싶었는데, 저번에 저희 엄마가 놀러 오셔가지고 구경하신다고 다 펼쳐놔서 <laughs> 어떤 박스에 뭐가 들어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다 꺼내놨고, 이제 뭐가 들어있고, 아, 이런 건 뭔가 또 저도 이제 초, 초산이고 아기용품은 잘 모르니까 우리 같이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 일단 하나씩, 여기가 안전한 출산 인프라 구축 사업단은 강원도 홍천군, 철원군, 화천군, 양구, 인제와 강원대학교 병원이 같이 일을 해주시나 봐요. 여기서 마음이 따뜻한 아이가 태어날 거예요. 이렇게 예쁜 문구의 엽서도 보내주셨고, 일단 상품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서 하나씩. 일단 이거 저 이거 갖고 싶었어요. <laughs> 임산부입니다 하고 말하는 게 뭔가 귀여워서 이거는 두 개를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 가방에 하나 넣어놨어요. 혹시 몰라서 버스라도 탈까 싶어서. 손목 보호대, 산모 손목, 손목 보호대 두 개가 들어있네요. 요거는 아마 아기 낳고 쓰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와우, 가슴 마사지 팩, 황토팩이에요. 전자레인지에 혹은 끓는 물에 데워서 가슴을 마사지하는 <laughs> 가슴 마사지 팩이에요. 혹은 차갑게도 이용을 하네요, 여기. 오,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커피를 굉장히 좋아해서 임신하고 나서 커피를 조금 먹긴 하는데 많이 못 먹으니까 그래서 차를 좀 즐겨보자 해서 요 루이보스티가 카페인이 안 들어있대요. 넌 카페인 티라서 이거를 마시기 시작했는데 오. 그리고 으, 양말 손가락만 해요. 발이 발이 손가락만 해요. <laughs> 진짜 조그맣다. 그리고 이게 알록달록한 양말도 주셨어요. 음, 제 취향이 좀 아니긴 한데 일 호 발 길이 십 센티미터. <laughs> 진짜 귀엽다. 십 센티미터도 안 될 것 같은데 아가 태어나면. 이렇게 알록달록한 펭귄 모양의 양말이네요. 가제수건, 가제수건 한 장 들어있어요. 그리고 대나무 수-, 손수건. 저도 저번에 베이비페어 가서 밤부 가제수건 소심하게 다섯 장 사왔었거든요. 그냥 뭐라도 사보고 싶어서. 어, 밤부 손수건 들어있었네요. 몰랐어요. 근데 확실히 밤부가 재질이 좋더라고요. 만져보니까. 그리고 이거는 뭐지? 옷인가? 한번 뜯어볼게요. 아, 옷은 아닌 것 같고, 와, 속싸개 같은 건가? 이렇게 애기 싸는? 속싸개? 한번 뜯어봐야겠다. 어차피 아가 거 다 세탁할 거니까 나중에, 그죠? 으, 진짜 귀엽다. <laughs> 손 여기 주먹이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넣어봐도 되나? 넣지 말까요? 손싸개.
그리고 이거는 턱받이. 삼각 턱받이래요. 턱받이. 음, 귀여운 턱받이. 아, 요렇게 세트인가 보다. 요렇게. 음. 옷이랑, 옷이랑 속싸개, 그리고 아, 아, 손싸개, 그리고 이거는 아까 그거 같은 속싸개인 것 같아요. 같이 세트인가 봐요. 이렇게. 아, 귀엽다. 버터 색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번에 엄마랑 있을 때 궁금해서 뜯어본 건데, 이거는 방수 패드예요. 여기가 방수 재질이고, 그 애기 기저귀 갈거나 할 때 쓰는, 뭐 애기 침대 위에서 쓰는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큰 사이즈의 뭔가 천인데, 아, 이것도 방수 패드예요. 우와, 방수 패드. 어, 이거는 잘 쓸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손톱깎이도 있어요. 이렇게 개월수마다 쓸 수 있는, 완전 신생아 때는 이렇게 작은 가위를 쓰네요. 그리고 삼 개월 때까지도 가위를 쓰고, 이제 구 개월 지나면 그, 그제서야 손톱깎이를 사용하네요. 진짜 앙증맞다. 근데 애기 손톱 정말 작거든요. 그거를 제가 깎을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겁나서. 이거는 튼튼맘스 치약. 엽산이 들어있고 비타민이 들어있고, 아, 무불소 치약이네요. 임산부들 쓰는. 더불어서 초극세모. 이제 출산하고 나면 임신 기간에도 그렇고 잇몸이 되게 약해지시는 분들이 많대요. 그래서 저자극, 저자극 칫솔도 같이 있어요. 이렇게 같이 그 뭐야 조리원 가서 쓰면 되겠네요. 이거는. 어, 튼튼맘스 벨리크림. 이건 튼살크림이에요. 상품은 여기서 다 끝이 났고요. 되게 좋은 혜택이 많더라고요. 화천군 임산부한테. 저 깜짝 놀랐어요. 짜잔. 아, 여기가 분만취약지예요. 분만취약지. 그래서 산부인과 진료를 보러 간다거나 어, 혹은 뭐 응급상황이 생겨서 얼른 병원으로 이동을 해야 될 때 택시를 이용할 수 있는 쿠폰인데요. 초기 때 두 장, 중기 때 두 장, 후기 때 두 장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한 번 사용할 때 편도 이십만 원까지 사용할 수 있거든요. 택시를 이용하고 영수증을 여기, 여기 붙여서 그 사업단에 신청을 하면 돈을 돌려주신대요.
그 산부인과 갈 때마다 챙겨가는 쿠폰이 또 있어요. 그건 할인 쿠폰인데 화천군에서 주는 쿠폰이고, 어, 검진 때마다 오천 원인가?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씩 할인받을 수 있는 그런 할인 쿠폰도 주시더라고요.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하, 비염이 와가지고. 근데 진짜 여기까지만 해도 혜택이 엄청 많잖아요. 임신 축하 박스 안 주는 데도 많거든요. 그리고 축하 박스도 두 개나 주시고, 그리고 뭐 이렇게 택시 이용할 수 있는 쿠폰도 주시고, 그리고 매해 검진 때마다 사용할 수 있는 할인 쿠폰도 주시고. 어, 여기까지만 해도 혜택이 너무 많은데요? 진짜 아이 기르기 좋은 화천? 어, 화천 남자랑 결혼을 하고 화천에 내려와서 농사를 짓고, 그리고 이제는 화천의 <laughs> 임산부가 되어서 이런 영상을 또 찍게 되었네요. 정말 재밌는 인생이에요. <laughs> 마지막까지 건강관리 잘해서 어, 아가랑 네, 잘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년 봄에 아가랑 같이 만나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는 이제 사과 수확 마치고 음, 사과 판매하면서 틈틈이 또 영상도 찍어서 올리고 근황 전할 거니까 음, 계속해서 제 채널 많이 찾아와 주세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